엘릭서만큼 재밌었으면 좋겠다고요? 근데 저 엘릭서 너무 개 같아서 싫어요. 엘릭서 너무 개빡침. 엘릭서 너무 운빨 존망게임이야. 엘릭서 지금 5캐릭터 깎는데 지금 아르카나나 본캐 받을 거 깎을 때마다 개열뻗쳐. 몇 주째야 진짜. 아니 처음엔 재미있었다? 처음엔 재미있었는데 그 할머니 개같은 마이너스 4에서 플러스 5까지 랜덤으로 해준다 그랬는데 맨날 마이너스 4 걸고 개같은. 진짜 개 같은 거. 알겠어 언니 진정해. 그래.
감히 나의 기사를.
맞아, 할머니 억까 개심해요. 그치만 확률인걸요? 그놈의 확률.
낙태할 때 디버프 25%에 붙는 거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겠네요.
너 그렇게 얘기할 거야? 빨리 이해 안 된다고 해줘. 빨리 이상하게 준망겜이라고 해줘. 개빡치네. 너 T야는. 근데 그건 T랑 F 문제는 아니지 않지 않나? 아니야, 그래도 잘 얘기 들어주는 T는 또 자기가 이해는 안 돼도 그냥 적당히 막장구는 쳐준다니까? 아니야, 가끔 T랑 얘기하다 보면은 진짜 무슨 느낌이냐면은 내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서러웠어 이러면은 알바노? 하는 T가 있음. 그 T가 문제인 거지. 막 얘기 잘 들어주면 별 생각 없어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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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문제 해결이 우선이라고? 그냥 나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힘들었어. 그럼 아 그랬어? 면 충분한데 그걸 뭐하러 해결을 해줌? 해결을 못하는데? 해결책이 없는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? 어? 아니 해결책이 안 필요하다니까? 그냥 어? 그럼 해결책이 있을 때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? 해결해야 하는 질문만 해달라는 뜻이에요. 애들아, 나 오늘 뭐 먹을까? 만두요. 이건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아니잖아. 이런 게 답이 있는 거라고? 그럼 그거는 오빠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 <laughs> 헤어져! 이빨에 고춧가루 꼈다고? 달라진 거 억지로 찾아야 화를 피한다고? 맞아, 일일이 다 찾아주면 소름 끼쳐 함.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.
싫어.
나 힘들었어. 공감해줘 보다는 이거 해결하자라는 생산적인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다고? 아니 근데 무조건 생산적인 대화만 해야 돼? 히히 하는 것도 재밌는 건데. 있네. 야스무사 하는 걸 생산적이라고 얘기는 안 하잖아. 생산적인 얘기잖아. <laughs> 그 생산 말고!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그 생산 말고! 에휴, 우리 방은 왜 맨날 이 모양 이 꼴일까?